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지완의 오픽TV 강지완입니다. 어떤 한 구독자분께서 자정이 가깝게 저에게 긴급한 연락을 주셨어요. 예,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완쌤 안녕하세요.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오픽 점수가 필요해서 옛날에 공부한 걸 다 까먹어. 5월 한 달 동안 지완쌤 유튜브를 보고 저번 주 금요일 날 오픽 시험을 봤었는데 하고 점점점 해서 저는 저 때문에 뭐가 잘못됐나? <laughs> 이런 그 각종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거 있죠. 예, 그렇게 하다가 원하는 결과가 드디어 나와 늦은 시간에 무릅쓰고 연락을 드립니다. 유유. 그래서 다행이다 라고 생각했는데요. 그 내용은 2020년에 NH 농협은행이 나왔대요. <laughs> 그리고 2021년에는 IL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번에 유튜브 강의를 듣고 IL에서 IH로 한 번에 올라버렸네요. 유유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이분이 어떤 강의를 받고? 저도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분께서 이제 <laughs> 가장 도움이 됐다고 하는 내용이, 참고로 맥주 한 캔 마시고 시험 본 거라 도박 걸었는데 바로 IH 나왔네요. 크크라고 하셨습니다. 네, 저는 정말 이분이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보고 점수가 올라왔는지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NH, IL 이렇게 나오시던 분이 어떻게 어떤 영상을 보고 IH가 나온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하죠? 그래서 대신 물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10개의 영상을 뽑아주셨어요. 가장 도움이 됐던 10개 영상 뽑아주셨으니까 여러분은 아래 더보기로 가셔서 그 10개의 영상을 차근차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분에게도 도움이 됐던 영상이 여러분에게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단 그 술 먹는 거 관련해서는 너무 권장사항은 아니에요. 왜냐면 시험을 볼 때 좀 술 기운이 있는 사람은 시험 감독자에 의해 거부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술 한잔 하시더라도 얼굴이 빨갛게 올라오거나 막 술 냄새가 너무 나거나 이런 분들은 시험장에서 입장을 거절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을 좀 짧게 해볼게요. 예, 여러분은 그 이어져 있는 아래쪽에 링크를 보셔서 여러분도 이런 갑작스러운 좋은 일이 있으면 뭐 새벽도 상관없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고 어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 이런 거 알려주시면 또 새로운 공유로 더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멋지게 그 주변에게 좋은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해보자고요. 온마이 구독자님, 옴지 여러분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해주시는 2만 명 구독자님들, 옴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네, 다음에 만나요. 바이.